벌써 연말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할 때가 됐는데요. 연말연시 각종 모임이나 회식이 많이 있을 시기고 고맙고 소중한 사람들과 만나 인사도 나눠야 할 때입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잘 준비하기 위해선 그 무엇보다 건강관리는 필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먹을 일 마실 일 많은 연말연시 엔바이 뉴트리라이트와 함께 보다 건강하게 센스 있게 보내는 방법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위로부터 간에게로 듀얼 케어 제품입니다. 지금처럼 연말연시 각종 모임이나 회식이 많을 때 소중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은 참 즐겁고 기쁜 일이지만 기름진 음식이나 지나친 음주는 우리의 건강을 해치기도 합니다. 뭐니뭐니 해도 연말연시 건강관리 핵심은 가장 먼저 음식을 소화시키는 장기인 위와 독소를 해독하는 간을 잘 케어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간에게로 듀얼 케어 제품은 인동 덩굴 꽃봉오리 추출물과 비타민 B군으로 만들어진 정제 두 알이 위 점막을 감싸고 보호해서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유산균 발효 다시마 추출물로 만들어진 액상은 간을 감싸 알코올성 간 손상 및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제로 한 번, 액상으로 한 번. 위로부터 간에게로 듀얼 케어 하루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이 한 병에 들어있는 정제 두 알과 액상을 같이 섭취하면 되는데 바쁜 현대인을 위한 간편한 two-in-one 제품이라 할 수 있죠. 게다가 헛개나무, 밀크시슬, 양배추 등 다양한 부원료들까지 함유되어 건강을 톡톡히 챙길 수 있습니다. 이젠 건강을 챙기기 위해 모임이나 회식을 부담스러워하기보단 지친 위와 간을 케어하는 이 제품 하나로 친구 및 동료들과 함께 현대인들의 건강 밸런스 잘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친구 및 동료들과 함께하는 모임이 많아지고 신년 계획도 세워야 하는 연말연시는 1년 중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하죠. 일상을 부드럽게 채우는 활력 충전 비타가득 젤리로 지친 삶에 에너지를 불어넣어보는 건 어떨까요? 하루 2개면 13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챙길 수 있는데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 100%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설탕 대신 부원료인 말티톨을 넣어 단맛은 자연스럽지만 칼로리는 젤리당 단 7.5칼로리밖에 되지 않아 가볍게 즐기실 수 있고요. 새콤달콤 포도맛이 나는 온도에 변함없이 쫄깃한 식물성 펙틴 젤리로 보관도 쉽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기기에도 좋아요. 활력 충전 비타가득 젤리로 연말연시를 보다 활력 넘치게 보내보세요. 세 번째 제품은 바로 내 몸의 풀 파워 면역 젤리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영양가 있는 음식을 잘 챙기지도 못하고 바쁜 일상, 각종 모임 때문에 면역이 취약해질 시기인데 내 몸의 풀 파워 면역 젤리 제품으로 면역을 충전하시길 추천합니다. 이 달콤한 복숭아맛 젤리엔 무려 아연, 셀렌, 망간, 몰리브덴, 비타민 A, 비타민 E, 비타민 B2, B6까지 우리 몸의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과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E 등 8종 멀티비타민과 미네랄이 꽉 차 있습니다. 특히 각 영양소별 하루 권장량 100%를 충족하고 있어서 우리 몸의 면역을 풀 충전할 수가 있는데요. 표고버섯 균사체 추출물과 아세로라 농축물 혼합물, 블랙엘더베리 농축액과 8종의 부원료까지 꼼꼼한 기준으로 엄선된 원료들이 우리의 몸을 더욱 강하게 지켜줄 겁니다. 하루 한 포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가방에 쏙 넣고 다니다가 출출하거나 입이 심심할 때 언제 어디서나 오독한 치아씨드가 박혀 독특한 식감을 가진 이 달콤한 복숭아맛 젤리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내 눈의 하트 충전 젤리입니다.
추운 겨울엔 아무래도 실내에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하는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에 장시간 노출될 가능성이 커서 눈이 지치기 쉽습니다. 하루 종일 혹사당하는 우리 눈을 위해 활력을 넣어줄 방법을 찾고 계신다면 내 눈의 하트 충전 젤리를 추천합니다. 두 가지 핵심 원료가 들어있는데요. 마리골드꽃 추출물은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베타카로틴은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상피세포 성장과 발달에도 필요한 원료입니다. 입이 심심할 때나 출출할 때 이 쫄깃쫄깃 상큼한 믹스베리 오렌지맛 젤리 두 알로 내 눈에 특별한 휴식을 선물해보세요. 자, 엔바이 뉴트리라이트와 함께 연말연시를 건강하게 즐기는 노하우 4가지를 소개했습니다. 바쁘고 지친 일상에 또 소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하는 이때! 엔바이 뉴트리라이트 제품 4종으로 내 몸의 휴식과 건강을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건강도 관계도 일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연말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